안녕하세요. 상상대니입니다. 오늘 지금 상상 미션 두 번째 정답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상상 미션, 이번 상상 미션은 스마트폰에 영상을 넣는 혹은 사진을 넣는 방법. 자, 그러면 화면을 바로 보실게요. 먼저 시퀀스를 만드시고요. 배경 이미지와 스마트폰 속 영상 사진을 두 개로 올려놓습니다. 지금은 연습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테스트를 하시라고 영상 대신에 사진을 넣은 겁니다. 그래야 좀 더 가볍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어서요. 영상이나 사진이나 똑같은 과정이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스마트폰 속에 사진을 넣는 방법을 두 가지 방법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지금 보이시면 이 아래쪽에는 배경 이미지가 있고요. 이 위쪽에는 배경 이미지 위쪽에는 스마트폰 영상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사이즈 조절이겠죠. 사이즈 조절을 하시려면 스마트폰 속 영상 이미지를 클릭하시고 이펙트 컨트롤러 가십시오. 이펙트 컨트롤러 가셔서 스케일을 선택하십시오. 스케일을 수치를 쭉 줄여주겠습니다. 쭉 줄여서 스마트폰 위를 덮을 정도로 하겠습니다. 좀 더 줄여도 되겠죠? 이 정도로 14 정도 하니까 거의 얼추 비슷해졌습니다. 자, 그래서 좀 더 디테일한 작업을 이제 해야 될 텐데, 모서리를 맞추는 작업을 해야 될 텐데, 이 화면에 보이는 크기를 저는 100% 정도로 하고 스페이스바를 누르시면, 스페이스바 말고요. 스페이스 말고요. 확대를 100%로 하고 H를 누르시면 손바닥으로 변합니다. 그러면 스페이스바를 누르시고 위로 올려주세요. 다시 한번 100%로 해주신 다음에 손바닥으로 바꿔주시고, 툴에서 손바닥으로 바꿔주시고 스페이스바를 누르신 상태에서 위아래로 이렇게 당겨줘 보세요. 그러면 화면 전체가 같이 움직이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정도로 맞춰주시고 다시 Move Tool, Selection Tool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스마트폰 속 영상 이미지를 선택을 하시고 위치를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위치를 이 정도로 잡아 보겠습니다. 이 정도로 잡으면 사실 이렇게만 하면 양쪽 끝이 디테일이 전혀 맞지가 않잖아요. 디테일을 한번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테일은 비디오 이펙트, 이펙트 컨트롤 창에서 비디오 이펙트에서 펜 모양이 있습니다. 이 펜 모양을 클릭하십시오. 그리고 귀퉁이 아무데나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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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선택하겠습니다. 스마트폰을 선택을 하시고, 자, 이제 디테일이 살지가 않죠. 그래서 작업을 하실 때 이펙트 컨트롤, 비디오 이펙트에서 이펙트 컨트롤, 비디오 이펙트에서 이 펜 모양을 선택하십시오. 펜 모양을 선택을 하시고 스마트폰 속 영상을 선택하신 후에 모퉁이를 툭, 툭 이렇게 네 군데를 찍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방금 네 군데 찍은 부분만 딱 선택이 되고 나머지는 사라지게 됩니다. 자, 지금부터는 어떻게 하시냐면요. Selection Tool로 다시 선택을 해주시고 이 끝부분을 이렇게 옮겨주세요. 옮겨서 맞춰 주실게요. 이 모서리 쪽에, 스마트폰 모서리 쪽으로 맞춰 주시겠습니다. 쭉, 쭉, 쭉 이렇게 모서리를 맞춰주시면 완성이 됩니다. 자, 지금 완성을 첫 번째 방법으로 했는데요. 사실 지금 같은 경우는 카메라를 수직으로 내려서 찍어서 가능한 거거든요. 수직이 아닌 경우에는 좀 이게 어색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이 방법으로 알려드린 이유는 원하는 부분을 선택할 때 사용하는 마스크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 방법을 말씀드린 거고요. 사실은 스마트폰 위에 새로운 영상을 합성할 때는 이펙트 중에 코너핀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코너핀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럼 이번엔 이펙트를 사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마스크를 삭제를 해주시고요. 자, 스마트폰 속 영상 선택하시고 여기 이미지 선택이 되어 있죠.
어떻게 하시냐면 이펙트에서 비디오 이펙트에서 Distort에서 코너핀을 선택해 주세요. 이거가 한글판 버전에서는 무엇인지 알고 싶으시면 제가 예전에 예전에 포스팅했던 그 영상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코너핀 이 효과를 끌어서 이 위에 올려주세요. 그러면 이런 것들이 선택이 있습니다. 이펙트 창 보시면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자, 이게 먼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확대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를 한 150 정도로 확대를 해보면 여기에 각 모서리에 모양이 생겼어요. 과녁처럼 생겼거든요. 이거를 잡고 옮겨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끝에도, 이쪽도, 오른쪽도 이렇게, 이쪽도 이렇게, 이쪽도 이렇게 해서 딱 끝났어요. 자, 원래는 이제 스마트폰에 영상을 넣을 때는 대부분 이러한 방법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언제 마스크를 사용하고 언제 코너핀을 사용할 것인가? 이것은 작업을 하는 사람이 선택하기에 나름인데요. 하지만 장단점이 있습니다. 만드실 때 마스크 같은 경우로 사용하시게 되면 그 비율의 그림의 비율이 깨지지가 않을 수 있어요. 내가 기본 이미지에서 내가 원하는 부분만 선택을 하는 거기 때문에 사진의 비율이 작아진다거나 커진다거나 찌그러진다거나 하지 않는데, 코너핀의 경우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만약에 스마트폰은 긴데 실제 영상, 소스의 영상 자체가 만약에 정사각형 소스다라고 하면 맞추게 되면 코너핀으로 하게 되면 옆으로 늘어나는 영상이나 사진이 되겠죠. 그러니까 각 상황에 따라서 어떠한 것을 쓰는 것이 더욱더 효과적이신지 생각하신 다음에 마스크를 사용하시던 코너핀을 사용하시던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스크를 사용할 경우에는 보통 수직인 경우에만 해당이 됩니다. 만약에 스마트폰이 지금 현재는 위에서 내려다본 형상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지만, 만약에 스마트폰이 비스듬히 찍혀 있는 상황이라면 코너핀을 사용하시는 것이 자연스러운 영상을 만드시는 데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느끼는 건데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고 하려면 정말 고퀄로 만들어야겠더라고요. 그래야 많이들 보는데, 사실 제 영상이 선생님들이나 영상을 제작하시는 분들한테 많이 퍼지지가 않아요. 유튜브 알고리즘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정말 잘 퍼지지가 않아서 좀 어렵습니다. 주변에 영상을 하고 싶으신 분이 있다면, 또 주변에 강의를 나가신다면 제 채널을 좀 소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잊지 마세요.